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옥스퍼드 대학교의 명망 높은 역사학 교수 에드워드 블랙우드는 사십 년간 쌓아온 학문적 경력을 모두 내려놓을 수도 있었습니다. 전 세계 언론은 그를 노망난 미친 교수라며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에드워드가 한국에서 돌아온 후 그의 연구 결과가 학자들에게 공유되자 세계의 학교에서 한국학을 연구하기 시작했다는데요. 그가 한국에서 발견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저의 인생 철학이 완전히 흔들리기 시작한 것은 약 이 년 전의 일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그네이셔스 블랙우드입니다. 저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사십 년 넘게 역사책과 옛 이야기를 연구해왔습니다. 역사를 사랑하지만 새로운 아이디어에는 좀 고집스러운 면이 있었어요. 처음 멀리 동쪽에 있는 작은 나라, 한국에 대해 들었을 때 저는 어떻게 이렇게 작은 나라가 중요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오직 크고 유명한 나라들만이 훌륭한 역사와 놀라운 현대기술을 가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어느 흐린 오후, 저는 제 서재에 앉아 먼지 쌓인 책들과 오래된 문서들 사이에서 옛 예언서를 읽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동방의 작은 땅이 언젠가는 세상을 이끌며 위기의 순간에 놀라운 지혜를 펼칠 것이다라는 이상한 문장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또 하나의 옛말일 뿐이라고 생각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무언가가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늦은 오후 텔레비전을 켰을 때 저는 놀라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한 뉴스 리포터가 한국이 세계 최고의 초소형 컴퓨터 칩을 생산하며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로봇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늘 한국은 조용하고 예스러운 나라라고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현대 기술이 뛰어나다는 소식에 혼란스러웠습니다. 어쩌면 제가 지금까지 잘못 생각했던 것일지도 모른다는 작은 의심이 피어올랐습니다. 그 후 저는 아늑한 서재에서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예언의 문구를 다시 한번 곱씹어 보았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지혜를 펼친다는 말이 제 마음 한구석에서 잔잔히 울려 퍼졌습니다. 혹시 이 오래된 예언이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한국만의 특별한 비밀을 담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비록 어제까지만 해도 확신이 없었지만 이제는 조금씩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컴퓨터로 한국에 관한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하고 현대적인 고층 건물들이 태양빛 아래 반짝이는 사진들을 보면서 깨끗하고 정돈된 거리와 친절한 사람들이 웃으며 인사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런 이미지들은 제가 영국에서 경험했던 차갑고 급한 생활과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제 마음은 점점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곧 결심했습니다.
직접 가서 확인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제 머릿속에 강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영국에서의 편안한 일상을 뒤로하고 낯선 한국으로 떠나는 것이 무척 두렵기도 했지만 동시에 진실을 알아보고 싶다는 강한 열망이 제 안에서 솟아올랐습니다. 그렇게 저는 제 인생의 새로운 모험을 향해 첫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의 모든 순간을 기록하기 위해 준비를 철저히 했습니다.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때 충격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느낀 것은 마치 미래로 시간 여행을 온 듯한 느낌이었죠. 모든 것이 자동화되어 있었고 사람들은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제 눈길을 사로잡은 건 다른 것이었어요. 한국인들의 행동 패턴이었습니다. 지하철에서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젊은이들, 식당에서 서로를 배려하며 차례를 기다리는 모습, 그리고 무엇보다 위기 상황에서 보여주는 놀라운 대처 능력까지. 전 모든 것이 새롭고 정돈되어 보였고, 저는 한국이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멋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머물게 될 새 아파트에 도착한 날, 스마트 기술과 현대 디자인에 대해 여러 이야기를 듣고 직접 경험해보니 모든 것이 아주 깨끗하고 현대적이고 영국에서 보던 오래된 건물들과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모든 방이 아늑하면서도 미래적인 느낌을 주도록 디자인되어 있었습니다. 입구 근처에는 세련된 태블릿이 작은 테이블 위에 놓여 있었고 그 옆에는 간단한 사용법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태블릿으로 아파트의 여러 기능을 조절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터치 한 번으로 불을 켜고 온도를 조절하며 심지어 커튼도 열 수 있었습니다. 거실을 더 자세히 살펴보던 중 저는 따뜻한 온돌 바닥 시스템 덕분에 바닥에서 온기를 느끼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주방 역시 밝고 현대적이었고 최신 가전제품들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큰 냉장고, 첨단 스마트 오븐, 그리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커피 메이커가 인상적이었고 침실은 차분하고 편안한 분위기였고 큰 창문으로 들어오는 자연광과 도시의 야경이 어우러져 매우 평화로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부드럽고 아늑한 침대, 그리고 조명 조절 기능까지 갖춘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날 하루 동안 저는 아파트의 모든 스마트 기능을 체험해 보았습니다. 태블릿으로 온도와 불빛을 조절하고 부드러운 음악을 틀어 분위기를 더욱 살렸습니다. 이러한 세심한 기능들이 제 일상을 얼마나 편리하게 만들어주는지 직접 경험하면서 저는 점점 이곳에 더 많은 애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국립중앙박물관을 방문했을 때의 기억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선사시대부터 삼국시대, 고려, 조선까지 칠십만 년 전부터 현재의 대한민국까지 기록돼 그리고 수많은 다른 강대국에서 끊임없이 침략을 당하고 항전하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보여준 지혜, 천도의 바다를 방패 삼아 버티면서도 끊임없이 외교적 해결책을 모색했다는 점은 정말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조선시대의 기록도 흥미로웠습니다. 유교라는 엄격한 체계 속에서도 민간의 샤머니즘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모습은 마치 지금의 한국이 전통과 첨단 기술을 조화롭게 융합하는 것과 닮아 있더군요. 연구를 거듭할수록 특이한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끊임없이 위기를 맞았지만 그때마다 놀라운 방식으로 극복해냈어요. 임진왜란 때는 이순신 장군의 지휘 아래 새로운 해전 전술을 개발했고 거북선이라는 군함을 개발하여 소수의 함대로 대규모 적들을 당당하게 방어했던 내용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전쟁 이후에는 폐허 속에서 경제 강국으로 부활했고 특히 눈여겨본 것은 최근 이십 년간의 기록이었습니다. 국제금융위기 때 다른 나라들이 휘청거릴 때 한국은 오히려 더 강해졌어요. 글로벌 팬데믹 상황에서도 가장 효과적으로 대처한 나라로 평가받았고요. 이런 자료들을 정리하다 보니 한 가지 가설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니었어요. 이들에겐 뭔가 특별한 것이 있었던 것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제가 방문한 이천이십삼 년에는 한 해에만 사백십팔만 명이 방문하며 최대 관람객 수치를 갱신했다고 하고, 이는 당해 세계 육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며 전 세계 티오피 십 중 아시아에서 유일했다고 하니 내가 본 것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느껴진 것 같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 연구실에서 자료를 검토하던 중 한 가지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의 역사 속에서 위기가 올 때마다 나타나는 특별한 문제 해결 방식이었죠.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융합하는 능력, 공동체의 힘을 모으는 지혜, 그리고 새로운 방법을 창조해내는 독특한 사고방식까지 이 현상을 어떻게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직관적으로는 이해가 되는데 이걸 학문적으로 증명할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의 대학과 연구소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죠. 제 연구에 관심을 보이는 젊은 학자들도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고요. 그들과 함께 새로운 가설을 세우고 검증하는 과정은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평소 복용하던 혈압약과 당뇨약약의 효과가 평소보다 훨씬 약해진 것을 느꼈습니다. 한국에서의 과중한 연구와 끊임없는 긴장감 때문인지 제 몸이 조금씩 힘들어지는 것을 느꼈죠. 어느 날 평소처럼 연구 자료를 꼼꼼히 검토하고 있던 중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누군가 제 가슴에 무거운 짐을 얹은 듯한 느낌이 들었고 숨쉬기가 어려워졌어요. 순간 저는 두려움에 휩싸였고 재빨리 백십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놀랍게도 구급차가 도착하는데 단 십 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라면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대응이었습니다. 구급차 안에서는 응급구조대원들이 침착하게 저의 상태를 확인하고 신속하게 응급처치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협력하며 마치 한 팀처럼 움직였고 실시간으로 인근 병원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제 상태를 전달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저는 한국 의료진의 전문성과 효율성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구급차에 실려 서울대학교 병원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이미 의료진들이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심전도 검사, 혈액 검사, 그리고 씨티 촬영까지 마치 컨베이어 벨트처럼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제가 평생 연구해온 효율성이라는 단어가 바로 이런 상황에서 빛을 발하는 것이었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검사 후 의사는 즉시 저에게 입원 치료를 권해주었고 저는 삼 일간 병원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삼 일간의 병원 생활은 오히려 제 연구에 큰 도움이 되는 귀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병실에서 맞은 첫 아침, 저는 눈앞에서 펼쳐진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의료진들이 마치 군대처럼 정확한 시간에 회진을 돌며 환자의 상태를 체크하고 처방을 꼼꼼하게 조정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보호자와의 상담도 신속하고 친절하게 진행되는 등 모든 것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특히 바쁜 와중에도 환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심하게 살피는 의료진의 모습은 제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야간 당직 간호사들의 헌신적인 모습은 지금까지 제가 본 어떤 병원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둠 속에서도 환자들의 불안한 마음을 달래주며 친절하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챙겨주었습니다. 퇴원 전날, 의사는 제게 건강관리 지침이 적힌 작은 종이를 건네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연구하시되 건강도 꼭 챙기세요.
우리나라의 좋은 연구 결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이 경험은 저에게 단순히 병원 치료 이상의 깊은 통찰을 주었습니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최신 기술과 인간미, 그리고 사회적 연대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하나의 생태계와도 같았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발휘되는 협동심과 새로운 것을 빠르게 받아들이는 수용성, 그리고 전통적인 가치와 현대 기술을 조화롭게 융합하는 지혜는 제가 평생 연구해온 효율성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해 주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한국의 따뜻한 정과 효율적인 의료 시스템에 대해 깊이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더욱 연구에 박차를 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순조롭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영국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에드워드 교수의 연구 방향에 대해 그의 평생 친구이자 경쟁자였던 정치학 교수 크리스토퍼 베네딕트가 공개적으로 그의 연구를 비난하는 논문을 발표했던 것입니다. 그는 한국의 발전이 단순한 경제적 성공에 불과하며 이를 예언과 연결짓는 것은 학문적 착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공격적인 비난은 삼십 년 동안 함께해온 오랜 친구의 배신처럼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그 이유를 전혀 이해하지 못해 마음이 아팠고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러나 곧 저는 그 배경에 숨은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으로 떠나기 전 크리스토퍼의 연구실에서 우연히 발견한 오래된 노트 한 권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죠. 그 노트에는 십오 년 전 그가 시도했다가 실패한 비슷한 주제의 연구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 기록은 크리스토퍼 한때 한국의 예언적 발전 가능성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했던 증거였고, 그가 당시 실패의 아픔을 감추기 위해 지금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듯 했습니다. 크리스토퍼의 논문은 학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언론은 연일 영국 최고 석학 박사들의 대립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기사를 쏟아냈고, 영국에 있는 동료 교수들은 그의 편에 서서 저를 공개적으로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제 연구비 지원까지 중단될 위기에 처했죠. 하지만 저는 시간이 흐른 뒤 그때 그 반발이 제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확신을 주었으니까요. 이곳에서 발견한 것들은 단순한 우연이나 경제적 성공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제가 목격한 한국의 발전은 놀랍도록 치밀하고 혁신적인 집단 지성과 전통의 조화였습니다.
그 놀라운 사례들은 학계의 좁은 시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만한 것이었죠. 제 연구는 이제 단순히 경제적 성공을 넘어서 한 나라의 오랜 역사와 문화가 어떻게 미래를 향한 새로운 길을 열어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한국의 젊은 연구자들의 반응이었어요. 그들은 자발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면서 제 연구를 도와주었습니다. 밤늦게까지 연구실에 남아 토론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모습에서 저는 또 다른 가능성을 보았죠. 한 달 동안 우리는 집중적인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한국의 위기 대처 능력을 수치화하고 다른 나라들과 비교 분석했죠. 특히 주목한 것은 집단 지능 현상이었고, 위기 상황에서 한국인들이 보여주는 놀라운 협력과 창의성은 통계적으로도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연구실에서 자료를 정리하며 다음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한국에서 발견한 놀라운 현상들을 과학적으로 증명해야 할 때였습니다. 단순한 역사적 기록이나 통계 자료를 넘어선 무언가가 필요했죠. 그러던 중 함께 연구하던 연구원의 제안으로 한국의 에이아이 연구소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연구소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눈앞에 펼쳐진 놀라운 광경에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평소라면 한가할 시간에 연구원들이 급하게 모여 무언가를 열띤 토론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바로 그날 아침 일본의 한 지역에서 대규모 자연재해가 발생했다는 긴급 소식이 들어온 직후였습니다. 연구원들은 과거의 자연재해 데이터를 인공지능으로 분석하면서도 동시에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유입되는 새로운 정보들을 빠짐없이 종합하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은 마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고, 이전에는 전혀 본 적 없는 혁신적인 작업 방식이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에이아이 시스템이 과거 재난 대응 사례들을 꼼꼼히 학습한 후 즉각적으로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인간의 경험과 직관이 에이아이의 분석력과 어우러져 완벽한 시너지를 발휘하는 그 순간을 저는 직접 목격했습니다. 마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한몸이 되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듯한 생생한 광경이었죠. 연구소장의 안내를 받아 다른 팀들의 작업 현장도 둘러보게 되었는데, 한 팀은 전염병 확산 패턴을 예측하며 미래의 위험을 미리 감지하는 시스템을 개발 중이었고, 또 다른 팀은 도시의 교통체증을 획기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에이아이 솔루션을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프로젝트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된 것은 바로 집단 지성이었습니다.
그들의 작업은 단순히 기술적인 발전을 넘어 위기의 순간마다 각자의 지식과 경험을 모아 새로운 해결책을 창조해내는 놀라운 집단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날의 연구소는 마치 거대한 생명체처럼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었고, 각 팀원들이 한 마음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모습은 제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연구원들이 진지한 표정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에이아이 시스템이 새로운 위험 요소를 즉시 포착하여 해결책을 내놓는 그 순간 제 안에 숨겨졌던 모든 의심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또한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저는 한국의 기술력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협력과 헌신, 그리고 집단지성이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그날의 극적인 순간들은 제게 과거와 현재, 미래를 연결하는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고, 저는 다시 한번 한 나라의 기술과 협력이 인류의 미래를 얼마나 밝게 만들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방문한 반도체 공장에서는 정말 놀라운 일을 목격했습니다. 제가 도착한 날 갑작스럽게 생산 라인에 큰 문제가 발생했어요. 영국에서는 생산이 전면 중단되고 긴급회의가 소집되는 상황이었을 텐데 이곳은 달랐습니다. 현장 직원부터 엔지니어, 관리자까지 모두가 마치 하나의 생명체처럼 유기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아무도 지시하지 않아도 각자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았고, 놀랍게도 단 이십 분 만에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되었습니다. 공장장은 저에게 다가와 우리는 이런 상황을 위기 속의 기회로 바꿉니다. 매뉴얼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장의 판단력입니다. 우리의 에이아이는 과거 모든 문제 해결 데이터를 학습해왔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직원들은 직관적인 판단을 내립니다. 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 후 빅데이터 센터를 방문했을 때 저는 결정적인 발견을 했습니다. 연구원들이 보여준 자료는 충격적이었어요. 글로벌 기업들의 위기 대응 패턴을 분석한 데이터가 있었는데 다른 나라들은 위계적이고 관료적인 구조에 의존해 문제를 해결하는 반면 한국은 마치 인간의 뇌 뉴런처럼 모든 구성원이 동시에 반응하며 집단 지성을 발휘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서는 마치 오랜 퍼즐 조각들이 한데 모여 완벽한 그림을 이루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순간 저는 한국이 단순히 기술이 발달한 나라가 아니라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진정한 집단 지능을 실현해 나가고 있는 곳임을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발견을 세상에 알리기 전에 한 가지 더 확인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이 특별한 능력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그 근원을 찾기 위해 더 깊이 파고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사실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연구를 시작한 지 여섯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저는 그동안 수집한 모든 자료들을 책상 위에 펼쳐놓고 마지막 점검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하나 조각들이 맞춰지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현대 한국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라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문화적 디엔에이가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라는 것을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만 해도 저는 단순히 경제적 성공 사례를 연구하러 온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제가 목격한 것은 인류 문명의 새로운 가능성이었습니다. 기술과 전통적 가치관을 완벽하게 조화시키는 유일한 나라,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특히 위기 상황에서 한국인들이 보여준 집단 지성과 협동력은 감탄을 금치 못하게 했습니다. 과거 강대국들의 침략을 극복했던 방식이나 현대 글로벌 금융위기를 극복한 방식이 놀랍도록 유사한 패턴을 보이며 위기 속에서 오히려 더 강해지는 한국의 모습을 생생히 증명해 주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연구 결과들을 정리하면서 처음 한국에 올 때의 책속 예언이 떠올랐습니다. 동방의 나라에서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이제야 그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 예언은 단순히 경제대국의 탄생을 넘어서 인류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문명의 시작을 예고한 것이었습니다. 제 손에 들어온 데이터와 증거들은 한국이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니라 새로운 문명의 시작점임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모든 놀라운 사실들을 세상에 알리기 전에 내면 깊은 곳에서는 두려움도 생겼습니다. 제 주장이 너무 과감하게 들릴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있었지만 제가 목격한 사실들은 너무도 분명했습니다. 수개월 전 모두가 제가 미쳤다고 비웃었지만 이제는 한국이 보여준 가능성과 혁신이 제 연구에 충분한 증거가 되어주었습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변화는 이미 전 세계의 판도를 바꾸기 시작했고 이 흐름은 거스를 수 없을 만큼 강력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과 반도체 산업의 혁신, 위기 상황에서 발휘되는 집단 지성, 그리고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유연한 사고 방식 등 이 모든 증거들이 제 새로운 가설을 단단히 뒷받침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짐을 정리하고 영국으로 돌아가 학회 발표만 남은 상황이었죠. 영국으로 돌아와 발표 준비를 하던 중 갑자기 이상한 징후를 발견했어요. 제가 한국에서 수집한 데이터 중 일부가 유출된 흔적이 있었고 또 일부는 의도적으로 조작되어 학계에 퍼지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제 연구를 무력화시키기 위해 체계적인 방해 공작을 벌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학문적 반박으로 생각했지만 파고들수록 충격적인 사실들이 하나둘 드러났습니다.
지난 여섯 개월 동안 크리스토퍼는 비밀리에 대규모 연구팀을 꾸려 제 연구를 반박하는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의 팀은 매우 치밀하게 움직였고 결정적인 증거는 우연히 발견한 한국 연구소의 데이터 분석 결과에 첨부된 메타데이터였습니다. 이 메타데이터에는 데이터 접근 시도의 흔적과 일부 파일의 의도적 손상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더 조사해보니 크리스토퍼의 최측근 연구원들이 한국의 여러 연구기관에 접촉해 자료를 요구했다는 제보가 있었고 일부 데이터는 이미 유출된 상태였습니다. 그러던 중 크리스토퍼가 자신의 측근들에게 보낸 이메일을 발견했습니다. 그 이메일에는 한국의 발전이 예언과 연결된다는 사실이 밝혀지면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역사 이론이 무너질 수 있다. 나는 이걸 막아야 한다. 평생을 바쳐 연구한 내 이론이 부정당하는 걸 두고 볼 수 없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나 크리스토퍼의 음모에는 치명적인 허점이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첨단 기술력을 전혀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한국 연구기관들은 모든 데이터를 블록체인 기술로 철저히 보호하고 있었고, 인공지능 분석 시스템은 원본과 조작된 데이터의 미세한 차이까지도 정확히 감지했습니다. 결국 크리스토퍼의 조작 시도는 하나둘씩 드러났습니다. 학회 발표 당일, 저는 크리스토퍼의 조작 증거를 하나하나 공개했습니다. 그의 치밀한 음모와 데이터 조작, 그리고 숨겨진 진실이 폭로되자 청중석에 있던 크리스토퍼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졌습니다. 그가 쌓아온 수십 년의 명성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저는 그동안 품어왔던 모든 의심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 몰락을 넘어 구시대적 사회사상의 종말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기존 학계의 편견과 교조주의가 무너지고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는 전환점이 된 것입니다. 이후 학계는 한국의 발전을 바라보는 시각이 급격히 달라졌고 세계 유명 대학들이 한국학 연구소를 설립하기 시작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거대 기업들도 한국의 기술 기업들과 협력을 서두르면서 한국은 작은 아시아 국가가 아니라 미래를 선도하는 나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제가 한국에서 발견한 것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이나 기술 발전이 아니라 인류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방향이었습니다. 기술과 인간성의 조화, 전통과 혁신의 균형, 개인과 공동체의 상생이라는 가치들이 우리가 찾던 답이었어요. 매일 연구실에서 실시간 데이터와 혁신 사례를 보며 인공지능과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의료기술의 진보 등 모든 것이 한국을 주목하게 만들었습니다.
더 이상 이 작은 나라의 잠재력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으며 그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역사는 곧 인류 전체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한국이 어떤 혁신과 변화를 이뤄낼지 기대됩니다. 제가 발견한 것은 시작에 불과하며 한국이 여러 갈래의 새로운 길을 열어가면서 인류의 미래를 더욱 밝게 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위기 상황에서도 끊임없이 도약을 이루어내는 한국인들의 강인한 정신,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지혜, 그리고 새로운 변화를 수용하면서도 본질을 잃지 않는 균형 감각이 얼마나 놀라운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특별한 모습들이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이유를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살기 좋고 행복한 대한민국. 이 나라의 국민인 당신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감동 유튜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